안녕하세요. 그 기회 저한테 주세요.
이 친구 기회 줘봐라.
죽여요.
죽여.
아이.
<laughs> 자, 오늘은 여러분들 협동게임이에요. 협동게임. 이번에 오징어 게임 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오징어 게임 투에 이 짝짓기 게임이라는 게 있어요.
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게임 간단 설명. 가운데에서 노래를 들으며 빙글빙글 돌다 호명된 인원수에 맞춰 방 안에 들어가 문을 닫으면 되는 게임. 제한 시간 내에 들어가지 못하거나 인원수가 맞지 않으면 탈락.
일단 오늘 컨텐츠 여러분들 닉네임이 모두 없어질 겁니다. 그래서 누구도 믿으면 안 돼요. 끝까지 살아남은 분에게는 햄버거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람 죽이는 거 일정 시간 안에는 가능한데 이따가 죽이다가 잘못 죽이면은 그 <laughs> 닉네임 보일 수도 있으니까 알아서 하세요. 그거는. 지금부터 원판 돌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돌아갑니다. 어, 언제 멈출지 몰라요. 자, 여섯 명! 많이 흩어지긴 했는데 지금 야, 여기 방 많아요. 방 많아요. <laughs> 여섯 명. 자,
자, 십, 구, 팔, 칠, 삼, 이, 일.
자, 플레이어 멈추기. 음, 자, 일단 이 친구는 왜 밖에 있죠?
아, 희생, 희생자입니다.
아, 희생자라고요? 아, 야, 너네 너무한 거 아니야? 자, 일단은 첫 번째 탈락자. 지금부터 돌아다니면서 몇 명 남았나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몇 명이야? 셋, 넷, 다, 여섯 명. 어, 여기 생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명. 오케이, 인정. 하나, 둘, 셋, 다섯 명인 것 같아. 아, 여섯 명이네. 하나, 둘, 셋. 어, 오케이, 잘 살았구만. 일렬로 서! 아, 일렬로래. 횡대로 서, 횡대로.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명. 아니, 이 친구들 좀 잘하는구만. 일 라운드는 많이 살았네.
아, 근데 지금 눈 아픈다. 아,
자, 이번에 몇 명일지 몰라.
아.
야, 얘는 왜 누워있어? 얘, 얘, 누, 누우면서 죽는데, 얘는? 어, 일어나.
누워있다고요? 아, 저 엎드렸다.
네 명!
구, 팔, 칠, 삼, 이, 일.
멈춰! 자, <laughs> 지금부터, 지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네 명이라고 했죠, 분명히. 하나, 둘, 셋, 넷.
저, 저 뒤에.
오케이, 합격.
예.
빨간 팀 문 여세요. 네 명이야. 하나, 둘, 셋. 아, 네 명이네. 아, 까비. 빨간 팀 합격. 너 기다려. 너, 너 기다려. 어, 얘 움직여. 새끼발가락으로 조금씩 움직이네, 이거. 네 명이어야 되지. 하나, 둘, 세 명인데? 네 명, 한 명 어디 있어요, 그러면? 빨리 와. <laughs> 네 명이래. 네 명이라며. 야, 검은 팀 다 탈락. 블루팀 문 열어. 하나. <laughs> 야, 다 탈락. 블루팀 탈락. 방금 아홉 명 죽었어요. 네, 아홉 명 죽으셨고요.
오, 아홉 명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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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갑니다. 자, 돌아갑니다.
아유, 아, 아, 제가.
아, 저 눈 아파.
<laughs> 지금 다섯 명.
저 제
삼, 이, 일, 영. 멈춰.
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나.
안 나왔으면 죽일랬는데.
<laughs> 자, 어딜 들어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레드팀 합격. 네 명인데 지금 여기?
아, 저, 저 있어요.
아, 깜짝이야. <laughs> 다섯 명 오케이. 자, 탈락. 그래도 많이 살아남았네. 야, 어차피 햄버거는 하나야, 얘들아.
다음 홀수.
<laughs> 아, 그렇지.
두 명 아니면 네 명.
아, 난 세 명. 이렇게 될 것 같아.
아, 세 명
세 명.
세 명.
아니에요. 세 명 하면은 다, 다 살아요.
두 명.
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문 여세요. 두 명이에요, 두 명. 아니, 누가 하나 죽었는데 지금. <laughs> 살인사건 일어나는데. 야, 초록팀 합격. 오케이, 두 명이야. 두 명 오케이 합격. 어, 돌아가 돌아가.
아, 눈 아파. 아, 눈 아파.
그렇지. 세 명. 이, 일.
나이스입니다.
멈춰.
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제가 있는
자,
뺏음 나이스.
방마다 살인이 일어나요.
보겠습니다. 세 명이라 했는데 어, 세 명이네. 죽일 뻔했다 진짜. 아, 잘 살아남는데 이거? 어, 저기 왜 살인이 일어나 뭐야? <laughs> 아, 살인도 근데 합법이야. 어쩔 수가 없어.
여러분들 저기.
열어. 세 명이어야 되는데 여기 왜 한 명이야? <laughs> 탈락. 옐로우팀 열어.
아, 그래서 보내신 거구나.
살인 일어난 데 아니야 여기 지금?
아니, 아니, 저희는 아닙니다.
아, 여기 아니야?
저희는 아닙니다.
알았어요. 주황팀 열어.
저희 아닙니다.
세 명이네.
일어나는
아, 여기가 여기가 그 살인 살인 일어나는 방이죠. 너, 너네가 죽였지.
아, 처음에 저기, 아, 저기, 저기도 아니구나.
아니야. <laughs> 이 친구들 이거 어? 정신 못 차리게 해줘야겠구만. 다섯 명.
오, 사, 삼, 이,
일.
아이, 열어다.
멈춰. <laughs> 야, 이러면 두 팀에다가 두 명 남는 거지. 야, 왜 서버 나가? 야, 기회 주려 했는데 왜 나가?
안녕하세요. 그 기회 전화 주세요.
이 친구 기회 줘봐라.
두 개요.
죽여.
아이,
<laughs> 달걀 게임 가자. 던져서 닭 나오면 살려줄게.
네.
던져.
아, 할란 하나님 알라신.
어?
나이스.
야, 뭐야?
어?
<laughs> 아니 이게 나온다고?
잠깐만, 어?
아, 이, 야, 이거는 인정해야 돼. 이건 인정해야 돼. 아, 이 친구, 아, 이거 자꾸 끈질기게 살아남아.
오.
끝내려고 했는데. 어, 노래 좋다, 그죠? 노래 좋다.
아니야, 이거, 이거, 레드요, 레드.
한 명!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
삼, 이, 일, 멈춰!
어, 이 사람 살인한다, 이 사람 살인한다.
나고자 세 명에다가 방이 여덟 개인데 그러면 열한 명이거든? 인원수가 딱 맞긴 해요. 그럼 방, 각 방마다 하나씩 있다는 거거든? 너네 셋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 <laughs> 야, 너네 목숨을 달걀에 걸어라.
이제, 자, 달걀 하나, 딱 하나.
어, 달걀에 걸어. 너부터 먼저 해. 던져서 <laughs> 던져서 던져서 닭 나오면 사는 거야. 던져서. 자, <laughs> 마지막 기회야. 몇 명 남은 거? 여덟 명 남은 거지? 너네 이제 큰일 났다. 갑니다.
진짜, 뭐, 순식간에 잘 나갈 것 같은데? 뭐, 다섯 명.
야, 이거 세 명이다, 세 명, 얘들아, 세 명.
여섯 명!
그린, 그린.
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
이, 일!
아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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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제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자,
오케이 오케이.
아, 나 솔직히 저, 저기 여섯 명 있었는데, 원래
넌 왜, 너 왜 버려졌어? 아까 옐로우 팀에 누구 사람들 있지 않았어? 저기 다 갔어? 블루팀 문 열어. 여섯 명이라고 했어.
명 안녕하세요, 여섯 명입니다.
어, 여섯 명이네?
아니 여섯 명 여섯 명이에요.
계란, 계란 던지자, 이 친구.
아유, 아, 전 아우 계단.
근데 아까 그 계란 바로 나오신 분 그거 살았다.
아,
자, 탈락. 자, 마지막. 여기 한 분 계란 던지세요.
아니, 그 방금 그 계란 딱 하나 그거
어? 아니, 살았어. 야, 이건 인정. 오케이. 자, 이러면 나머지 다 나오시고. 일곱 명이야? 아, 이러면 재밌는 거 하나 해야지.
근데 이거
야, 아주 그냥 <laughs> 한 방향으로. 야, 이거 보이세요, 님들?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지금. <laughs> 네 명 같은 다섯 명.
아 근데 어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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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어 오케이 됐어.
오, 사, 삼, 이, 일.
끝 끝 끝 끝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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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됐어 딱
멈춰. <laughs>
딱 됐.
됐어.
나이스 나이스.
일단 이 두 명 탈락.
자, 여세요.
안녕하세요, 다섯 명입니다.
여기 여기 여기.
어, 그러네, 다섯 명이네.
근데 왠지, 왠지 또 살인할 것 같은데요, 이번에는. 이번에 또 살인할 것 같은데. 어? 어?
두 명!
뭐야 나
삼, 이, 일.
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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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
멈춰.
아니 씨 뭐예요? 아니 보라고.
<laughs> 자, <laughs> 이 친구들 지금 두 명이 맞긴 했는데, 어, 어, 들어가려고?
오케이 좀만 아니 좀 좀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.
어, 안 돼, 안 돼.
아,
근데 어차피 너네 탈락이긴 해. 어, 기다려. 자, <laughs> 어, 두 명이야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은 지금 두 명인데 늦게 들어온 건 사실이죠?
네.
자, 탈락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두 명이서 무슨 게임 할 것 같아? 여기 왜 문에 색깔이 있을까? 시작. <laughs> 친구들 재밌겠구만. 어? 색깔이 무슨 색깔 나올지 몰라. 검은색.
오, 사, 삼, 이, 일.
<laughs> 기회 한 번 줄게. 달걀로 닭 나오면은 내가 한 번 더 기회 줄게. 달걀을 믿어. <laughs> 자, 이러면은 최종 우승자 예서 캡틴님 오늘 오징어게임 투 시즌 우승하면서 네, 햄버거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서 캡틴님 축하드립니다. 아, 너무 재밌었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오징어게임 투 시즌 컨텐츠 한번 해봤고요. 매주 토요일, 일요일 오후 되시면은 재밌는 컨텐츠 함께 맛있는 상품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맞춰드리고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영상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했습니다. 여러분들 박파위.